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오늘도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미국의 유통업체 실적 호조를 보이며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이 연결돼 삼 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달러트리와 이 메이시스가 호실적을 발표하였는데요. 이 소매점인 메이시스의 씨이오는 소비 지출에 대한 우려는 커졌지만 고객들은 계속해서 쇼핑을 하고 있다라고 언급하며 이 외에 다양한 소매업체들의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또한 이 전일 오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된 가운데 안도감이 형성된 점은 금일에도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심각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돈이 돌고 있다라는 소식은 향후에 다른 기업들 역시 어느 정도는 긍정적인 요인을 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백십사 점 공구 달러 플러스 삼 점 사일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혼조, 달러는 약세, 금 가격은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럼 보다 더 디테일한 뉴스를 위해서 뉴스 하나씩 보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미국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는 이십일만 명으로 월가 예상을 하회하는 움직임이 보여졌는데, 지금 제조업 역시도 계속해서 미국 쪽에서 둔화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하다 보니까 일단 이 실업 쪽 다시금 완만해지는 모습을 보여줄지, 그리고 제조업이 반등해지는지를 집중해서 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이제 중요한 요인으로 보자면 인플레이션이 핵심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금리 인상이 진행이 되었을 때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되는지 요걸 보시면서 실제로 그렇게 됐을 때 제조업이 좋아지는지까지 한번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로 주택가격에 어떤 식의 영향을 줄지, 그리고 주택가격의 영향이 시장의 투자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줄지 이렇게 연결, 연결, 연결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미국뿐만 아니라 유럽 역시도 인플레이션이 지속되고 있죠. 지금 이 이씨비에서 매 달달이 금리 인상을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이 씨이에서 인플레이션 상승은 아예 경기 침체까지도 연결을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뭐 영국을 필두로 이 인플레이션에 따른 가계 부담을 조금 줄이려는 모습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게 세금을 조금 줄이는 모습으로 우선적으로 움직이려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잘하면은 이 관세 하락으로 인한 제품 가격 하락으로까지 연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한국 쪽에서 유럽 쪽으로 수출하는 기업들, 요런 쪽들 한번 요러한 관점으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러한 유럽의 움직임에 이 러시아 역시도 이번 기회를 조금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지 당근을 하나씩 내밀고 있는데, 우선적으로는 지금 러시아의 화폐가 조금 안정이 되는 모습을 보여줬는지 기준금리를 십사에서 십일 퍼센트로 줄였고요. 이번에 푸틴이 인플레이션의 큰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 식량 위기에 우리가 해결을 해줄 테니까 제재를 해결해달라라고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러시아가 중요한 역할이고 중요한 뉴스다라고 보여주는 게 뭐냐 하면, 전 세계에서 밀 생산 국가 일 등에서 오 등을 살펴보면요, 이 러시아가 탑 파이브 안에 들고 매-, 이 수출하는 국가 역시도 탑 파이브 안에 듭니다. 한, 한마디로 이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많이 생산하고 많이 안 먹고 수출을 많이 하기 때문에 국제사회의 이 곡물 시장에서 영향력이 훨씬 더 파급력이 큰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하니까 과연 이 유럽 쪽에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이번 기회에 러시아와 손을 잡을지 이걸 집중해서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독일 같은 경우에 푸틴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승리 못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전략 목표를 달성 실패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솔직하게 지금 독일만큼 이 서유럽 지역에서 러시아 쪽의 이 에너지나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종속이 되어 있는 국가가 없거든요. 지금 독일이 천연가스 의존도가 가장 높은 걸로 알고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원전이나 이런 것들도 대부분 폐쇄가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 누구보다 에너지, 특히나 천연가스에 대한 필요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지금 독일이 당장 이 천연가스를 수입을 안 해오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자국의 경제가 진짜 개판난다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까지도 연결이 가능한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앞에서는 이런 식으로 러시아를 조금 이제 비판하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더라도 뒤에서는 과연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 이걸 좀 나눠서 봐야 될 필요가 있어 보인다라고 말씀드리며, 여기에 또 이제 한국 쪽에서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곰곰이 잘 생각을 하시면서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숲을 만드는 탄소 펀드 새 대체 투자처로 떠오를 것이다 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조림 관련해가지고 관련주들이 꽤 있었잖아요. 자, 그런 걸 생각을 해보면은 요런 것들, 예, 괜찮은 또 수혜주를 만들 가능성이 높겠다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지금 삼성과 현대차의 대형 투자 이야기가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지금 에스케이, 엘지 이외에도 다양한 대기업들에서 한국의 집단 투자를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케이 이백오십 조, 엘지 백칠십 조, 이딴 보따리를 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포스코 오십 조, 지에스현대 각각 이십 조 정도, 신세계 이십 조 이렇게 이야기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각각 투자하는 분야는 다르겠죠. 하지만 투자가 들어간다라는 건 여기에는 기본적으로 공장을 세운다라는 것과 다를 게 없기 때문에 뭐 스마트 팩토리나 아니면은 물류 부분에 좋은 내용이나 아니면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라인에 들어가는 장비들, 그리고 엘지 같은 경우에는 아마 배터리 쪽일 텐데 배터리 장비나 거기서 장비가 다 세팅이 되었을 때 소재 사용량 증가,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일단은 장비나 스마트 팩토리부터 그 다음에 장비가 어느 정도 깔린다 싶으면은 소재 쪽으로 집중해서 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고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오늘 가지고 온 뉴스들을 싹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이 한국 쪽의 투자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양이 많습니다. 하다 보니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이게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수혜주들을 굉장히 많이 펌핑을 시킬 수 있는 그러한 모습까지도 연결이 가능하다라고 보거든요. 자, 요런 것들 지금 어려운 시장에서 잘 찾아가지고 수혜 한번 볼 수 있는 종목들 여러분들도 맛보셨으면 좋겠고, 요런 것들 같은 경우에는 자, 텔레그램 공부방에서 꾸준하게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괜찮다 싶으면 올려드릴 거거든요. 공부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 채널 커뮤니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 여기서 이만 이 시장 정리는 마치도록 하고요. 도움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 영상, 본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한국 비엔씨를 가지고 왔습니다. 야, 한국 비엔씨가 지금 어떻게든 다시금 올라가려는 각을 슬그머니 보여주고 있죠. 이게 아마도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지만 골든 바이오텍의 혜택이 여기에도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자, 요거 한번 분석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먼저 뭐 얘기 나오는 것들만 살펴보자면 뭐 원숭이 두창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그럴 수도 있죠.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짚고 싶은 핵심은 뭐냐면 이 영상 시작했을 때 말씀드렸지만 자, 골든 바이오텍의 주가가 핵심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보시면 야, 양봉 확 하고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일정이 어땠었나요? 골든 바이오텍이 빠르면 삼월 말에 데이터를 발표할 것이고 어, 한 사월쯤에 발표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오월 말까지 밀린 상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지금 이거 유월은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들 때문에 요렇게 이제 조금 있으면 데이터가 발표가 될 것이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게 만약에 출시까지 연결이 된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지금 시장 상황에 대해서 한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뭐 원숭이 두창도 두창이겠지만 각종 코로나의 변이부터 시작을 해서 확진자가 올해 연말까지 다시금 폭증을 할 것이다 라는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이 치료제에 대한 수요는 더욱더 증가할 것이다 라는 걸 파악을 할 수 있어요. 약간 백신이랑은 다릅니다. 백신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가 지금 육십 퍼센트까지였나요? 접종을 완료했다라는 걸 확인을 했었는데 이게 맞으면 끝이잖아요. 근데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백신 맞았다라고 해도 감염이 되기 때문에 사용량은 계속해서 꾸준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러면 이는 매출의 상승으로 연결이 될 것인데, 골든 바이오텍의 안트로퀴놀의 장점은 뭐냐? 이게 만들어진 지 십 년이 된, 십 년 이상이 된 안정성이 검증된 의약품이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부작용 걱정이 상대적으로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대할 수 있는 거, 여기가 대만 쪽이잖아요. 예, 대만이다 보니까 뭐 러시아 쪽이나 이런 쪽에 이 친미 쪽이 조금 더 강하긴 하지만 어, 많은 양의 제품을 판매할 수가 있다라는 거. 물론 중국 쪽으로도 매출을 많이 발생을 시킬 수 있고요. 이 위치상으로 보았을 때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사업하기 괜찮지 않나, 요걸 고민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봉쇄를 굉장히 심각하게 하고 있잖아요. 여태 이 안트로퀴놀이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해준다면 중국에서 괜찮은 매출을 낼 수도 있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렇게 되었을 때 수요의 증가는 다시 그렇게 되었을 때 수요의 증가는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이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이 지엠피 인증받은 공장을 최근에 증설까지 했기 때문에 여기서 안트로퀴놀의 원료를 만들어서 팔아도 되고, 혹은 완제품을 만들어서 판권을 갖고 있는 국가에 판매를 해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맞춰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 모든 것들은 데이터가 좋게 나왔을 때 그때를 기준으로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만약에 데이터가 안 좋게 나오면은 방금 말씀드린 이 희망회로는 완벽하게 깨지는 거고, 이거는 이 주가의 폭락에 다시 한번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좋다라고 한다면 지금 이전에도 나왔던 얘기가 천억 이상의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 이상도 가능하니 기대를 하면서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수급부터 먼저 볼 텐데, 지금 있는 수급의 자리가 되게 좋습니다. 물론 오늘은 조금 팔긴 했는데 조금 빠졌을 때 다시금 또 외국인이 사모아가지고 펌핑을 시킨 흔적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과거랑 비교를 했을 때 어, 여기 위치가 약간 뭐 매집을 하는 듯이 박스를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다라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만약에 이렇게 올라간데도 불구하고 이 수급이 계속해서 연결이 되어준다라고 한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게 빨간불이 갑자기 파란불로 연이어서 나와주게 된다면 약간의 조정도 고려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 빨간불 나오는지만 우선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차트를 한번 살펴보자면 현재 위치는 자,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걸 일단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었는데 이십일선 위에 있으면 볼린저 상단까지는 한번 찍는다라고 했죠? 여기를 찍고 나서 위로 이렇게 돌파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을 때, 자, 그 다음번에는 요 사백팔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여기를 뚫는다 라고 한다면 그 이상도 노려볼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여기를 못 뚫는다 하면은 그냥 뭐 바닥 요런 데를 지지라인 삼아가지고 계속 이렇게 박스 그리는 걸 좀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모든 뚫는 힘은 아마도 제 생각상에는 이 안트로퀴노놀의 데이터 발표 전후로 바뀌지 않을까 싶네요. 자, 그러면 지금 봐야 되는 건 차트보다도 안트로퀴노놀 데이터가 어떻게 나올지 요거를 조금 중점 삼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며 이 한국비엔씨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금요일인데 이번 주말도 잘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